소년의 발달장애 소년 이온이 세상의 편견을 따뜻하게 보듬어 가는 여의사 한림서의 석광호 교수님. 아, 이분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중앙 보겠습니다. 두 교수 다 뵙셨습니다. 굿닥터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아, 굿닥. 예, 굿닥터에서 어, 김도환 역할을 맡은 주상욱입니다. 아, 김도환은 음, 대한민국의 어, 몇 안 되는 예, 소아외과의 뛰어난 의술을 지닌 예, 부교수 역할이고 예, 굉장히 시크하고 모든 걸 다 잘하는 예, 그런 소아외과 부교수를 맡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자랑은 아니지만 여기 뒤통수라 그러나? 여기? 동전 크기만한 원형 탈모가 생겼습니다. 정말 <laughs> 충격이 아닐 수 없고 어, 굉장히 진짜 집에서 거울을 보는데 좀 아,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. 본의 아니게 그 이 전 작품 이제 텐 드라마가 거의 끝나는 시기하고 이 굿닥터 이 시기가 좀 맞물려서 음, 너무나 바쁘고 고민을 좀 많이 두 작품을 같이 고민하면서 어, 저도 모르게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굿닥터 이 김도환 역할에 대한 부담도 좀 있었고 더 잘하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 어, 그래서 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텐 촬영장에서도 넷째인가? 네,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이거 연습을 했고 뭐 집에서도 항상 이렇게 타이, 네, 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그 어떤 작품보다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병원에 가서 여쭤봤어요. 원인이 뭔지. 스트레스 때문일 것 같다라고 <laughs> 원장 선생님께서 <laughs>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네, 그만큼 음, 좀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
뒤통수에 원형 탈모가 오셨어요?
예, 그냥 알고만, 알고만 계세요.
당황하셨겠어요?
아, 당황한 정도가 아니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, 진짜. 근데 또 이렇게 다 물어봤어요. 다른 배우들은 야, 나 이런데 너무 고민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그랬더니 어, 나도 예전에 한번 그런 적 있었어. 다들 이렇게 뭐 그런 경험이 한 번씩 있더라고요.
아,
그럼 저는 내가 그동안 그렇게 고민을 안 했다는 얘기가.
예.
<laughs> 아무튼 뭐, 예, 그 정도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
예, 배우라면 다 한 번쯤 겪는다는 원형 탈모 겪으셨고요. 지금은 어떻게 완치되셨습니까?
어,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, 굉장히 많은 솜털들이 <laughs> 자라나고 있습니다. 예.
네.